동영합니다. 어, 제가 보는 그 개인적인 그 관점에서 어, 한번 같이 공유해 볼 만한 종목들이 몇 가지 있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실 그 아이큐어는 보시는 것처럼 역사가 길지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칠월부터 해서 뭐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주가가 흘렀는데, 보면은 이제 고점이 계속 떨어지고 저점도 이렇게 떨어지더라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저점과 고점이 이제 한꺼번에 이제 돌려지는 이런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강하게 급등이 나는데, 이 급등 나올 때 이 찍었던 이 자리가 알고 봤던 이전의 고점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야 되는 자리고, 그리고 한번 이렇게 한번 슈팅이 나와서 한번 치고 다시 떨어졌지만, 자, 여기 매물대를 한번 확 한번 소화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다시 이렇게 또 올라가기에는 그렇게 큰 저항이나 어렵지는 않을 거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게 되고, 이 중장기 이평선을 바로 밑에 깔고요. 그, 그 뜻은 이제 충분히 이제 횡보의 장이 이제 이루어졌다. 그 횡보의 길이 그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졌다는 뜻은 뭐냐 하면 또 누군가는 충분히 매집할 수 있는 기간을 허락했다. 이제 이렇게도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자, 위에서 이제 한번 강하게 급등하고 난 뒤에 옆으로 이제 횡보하는 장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이 중간에 이 그 매집봉이 하나 보입니다. 보니까 이천육백오십억입니다. 이천육백오십칠억이 이렇게 터졌는데 시가총액에 비해서 상당히 크게 터진 겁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그 중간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또 팔백오십억, 또 여기서 또 칠백억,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또 오백오십억 이렇게 조금 조금씩 터지면서 옆으로 이제 횡보하고 있는 모양이 보이는데, 자, 이, 이렇게 봐도 되고, 혹은 뭐 이 고점, 그러니까 종, 종가상 이제 고점의 자리, 이런 자리를 우리가 이제 매물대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는 그 자리에서, 어, 시초가 높은 자리가 현재 두 번째 이렇게 딱 두드린 자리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보면은 이 종가상 가장 높은 자리도 돌파했을 뿐더러 이런 시초가로 이제 갭으로 올렸던 이 고점의 자리도 지금 오늘은 돌파한 상태입니다. 물론 밑으로 좀 다시 누를 수 있습니다. 내일자 이제 음봉으로 들어오면은 한번 매매를 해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여기 올릴 때 여기 두드리던 이런 자리들이 계속 있죠. 세 번 두드리고 오늘 이제 싹 올려내면서 종가상 깨끗하게 이제 양봉을 가득 채우면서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아이큐어는 도대체 왜 그렇게 오를까라고 제가 한번 보니까요.
자, 아이큐어가 우리가 보는 것처럼 영업이익 자체가 굉장히 크게 좋아질 거에 대한 기대감을 시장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영업이익이 이제 적자였다가 내년에 드디어 이제 흑자로 전환되는 어떤 그런, 어, 기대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흑자 전환의 기대는 결국에서 시, 그 주가는 한번 크게 레벨업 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그 하나의 호재가 되지 않겠나라는 거죠. 실제로 이제 흑자 전환, 적자에서 흑자 전환 될 때는 좀 강하게 오를 때가 있습니다. 어, 물론 그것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한번 했던 걸까요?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고점 만들고 난 뒤에 계속 이 박스를 만들고 난 뒤에 살짝 올려내면 여기는 열려있다. 역사적인 고점 자리를 한번 치로 올라갈 수도 있지 않겠나, 이제 이렇게 한번 기대를 해보는 거죠. 자, 밑에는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데 여기가 무너지면 안 되겠죠. 여기가 무너지면 기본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어, 기대는 좀 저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혹은 밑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이 밑에서 다시 이렇게 주가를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리는 이런 모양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실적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혹시 또 무슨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검색이나 해보겠습니다. 아이큐어 시노팜 관련주네요. 네. 아, 시노팜 관련주구나. 네, 여기 보니까 한번 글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아이큐어 바이오리더스 장 초반 주춤 어쩌고저쩌고 수십만 명 부작용 사례 제로 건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치료제 백신으로 수십만 명 접종한 결과 한 건의 부족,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았다. 이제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그 관련주로 지금 이제 엮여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그 시노팜 관련주는 아이큐어, 바이오리더스, 삼아제약이, 삼약 아니고 삼아제약이겠죠. 삼아제약, 그리고 바이오 리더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좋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네요. 아마 이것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좀 이렇게 활력을 좀 받은 게 아닌가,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네요. 삼아제약, 글쎄요. 삼아제약도 한번 말 나온 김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노팜 관련주인데, 자, 여기 이제 그동안 거래가 좀 크게 터진 자리들이 이제 이렇게 좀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하나같이 이제 고점의 자리죠. 하나같이 고점의 자리에서 이제 팔아내기 위한 그런 어떤 그 중요한 그 거래가 터진 그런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지금 이 고점스러운 자리거든요. 실제로 올라가면서. 근데 좀 다행인 거는 이 자리를 계속 지금 두드리고 있죠. 네, 이 자리를 계속 두드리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근데 뭐 시노팜 관련주라고 무조건 이 종목이 좋다라고 말할 수 없지만 어찌됐든 그 이 자리를 계속 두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요 박스권, 요 자리를 계속해서 이 자리에 노란색 박스권을 계속 두드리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다행인 거는 이 전에 고점들, 자, 요 자리죠. 이렇게 갭으로 띄운 거 말고 이 자리를 지금 밑에 지지를 해줬다는 거, 그리고 계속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쳤다는 거는 이번에 다시 한번 또 도전할 가능성을 한번 열어두는 거죠. 그러다가 이 중장기 이평선 이백이십, 육십, 백이십 이평선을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깔고 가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정배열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다시 밑으로 떨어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한번 그 지지를 받고 다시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오버슈팅 한번 나온 자리 있긴 하고요. 아, 요런 자리가 뺀다면은 대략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일단은 봐야 되겠네요. 이 추세는 깨지면 이제 이런 그 기대감의 추세는 약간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겠죠. 중간중간에 거래가 실렸습니다. 큰 거래는 아니, 큰, 어, 큰 거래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총에 비해서도 뭐 적당히 좀 중간중간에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아제약도 사실 뭐 지금 차트의 모양은 절대 죽지 않고 추세를 지금 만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바이오리더스를 봐야 되나요? 이거는 깨졌어요. 좀 밑으로 눌렀기 때문에 이거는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참 좋은 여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여행 투어 관련주들이 굉장히 지금 그 팬데믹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여행 관련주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종목의 지금 그 고점스러운 자리는 대략 뭐 이렇게 지금 여기 살짝 올려낸 자리, 혹은 여기 밑에 살짝 이렇게, 자, 이 두 줄, 이 두 줄이 강한 그 저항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고요. 이 터치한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길게 이제 횡보를 하다 보니까 이제 좋은 거는 이 중장기 이평선을 드디어 이제 아래로 깔아놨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아래로 깔아놨는데 마치 이제 이런 박스를 만들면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이런 박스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박스 안에서도 자, 이런 자리에서는 돌파하니까 위로 한번 상단 치고 밑에서 다시 또 자, 이런 자리를 돌파하니까 다시 또 위로 올려치고 한데, 이때 거래가 상당히 터졌네요. 이때가 오백사십억 정도 터졌는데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긴 시간 동안 이 거래 터진 그 양에 비해서 굉장히 큰 거래가 터졌고, 멀리서 봤을 때도 지금 이백이십 선 혹은 그, 그 근처에서 계속 저항을 맞다가 지금은 옆으로 이제 쭉 횡보하는 느낌이 나오죠. 어, 그래서 이 종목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왜 이 종, 이 종목을 생각을 했냐 하면 매각 이슈가 있어요.
자, 참좋은여행. 자, 참좋은여행 매각한다. 솔솔. 삼천리 자전거는 이제 대주주입니다. 근데 아직 이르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근데 또 칠 일 전에는 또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자, 읽어볼게요. 삼천리 자전거가 핵심 캐시카우인 참 좋은 여행을 매각 절차를 밟고 있는 것 같았다. 뭐 아니다라고 부인을 하고 그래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지만 이런 게 이제 이렇게 아니 땜 불, 굴뚝에 이제 연기 나냐 이런 느낌으로 요런 이야기가 나오면 결국 이제 매각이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매각이 이제 진행되거나 혹은 그, 그 아예 그 경영권까지 매각을 하게 된다, 이렇게 된다면은 매각 당하는 그 기업은 주가는 굉장히 크게 급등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뭐 영업이 안 좋죠. 영업 실적이 적자로 어, 규모가 상당하다, 매각 예정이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매각 이슈로 이제 강하게 날아간 게 S, 자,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가 있습니다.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를 제가 언제 매매를 했냐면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 이때 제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거든요. 네. 자, 이때도 이제 매각 이슈 때문에 좀 강하게 올랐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그 테마가 있겠죠. 그렇지만 이 종목은 그때 제가 급등할 때 이제 수익을 낸 이유는 바로 매각 이슈 때문입니다. 마찬가지 이제 쌍용차도 자, 매각 이슈로 한번 크게 올랐죠. 자, 이때는 제가 매매를 하지 않았고요. 여기서 이제 돌려낼 때 한번 매매를 해서 큰 수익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저에게 이제 좀 괜찮은 수익을 줬던 것 같고, 최근에 자, 결렬돼 가지고 한번 뭐 한번 무너졌다가 이번에 뉴스가 한번 나왔죠. 쌍용차 뭐 누군가가 인수하려는 어떤 대상자가 지금 나왔다 이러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이 횡보하는 이 자리가 보이죠. 이 종가상 높은 자리인데 대략 이제 이런 자리예요. 이런 자리를 살짝 올려치니까 한번 크게 한번 나오죠. 그래서 이런 살짝 이렇게 이, 이 매물대를 급등 이후에 옆으로 이제 길게 횡보하면서 두 달 이상, 그리고 중간에 이제 거래도 상당히 터진 이 자리들 이천오백억씩 이렇게 터진 자리에서 아, 여기 살짝 올려낸다면은 한 번 정도 매수 가능하다라는 거죠. 실제로 여기서도 이제 상한가 갔습니다, 거의. 네, 그래서 이런 매각 이슈가 있는 거는 단순, 단기적으로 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제 이런 느낌을 좀 가지고 매매를 좀 해도 저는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 요런 느낌으로 차트의 모양이 한번 급등이 옆으로 길게 가늘게 이제 이어지고 있다가 살짝 드러내는 요런 종목들이 좀 어디가 있는가 했으니 보니까 이지바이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제 선을 한번 이렇게 긋긴 했는데요. 아, 그냥 가격의 위치에서 이제 보자면은, 가격의 위치에서 보자면은 고점이 이제 여기 한번 형성되었고요. 그죠? 그리고 자, 오늘자, 어제자 드디어 이 가격을 올려내는 자리가 눈에 확 보이죠. 네, 저 이런 느낌입니다. 옆에서 가까이서 보니까 이런 느낌이죠. 자, 윗꼬리를 한번 크게 쳤고 또 다시 치고, 그 다음에 고점에 나름대로 형성되었고 한번 훅 눌렀습니다. 근데 이게 뭐 이게 문제가 있어서 눌러진 건 아니죠. 단지 이제 그 이거를 이제 드리블하는 그 세력이나 어떤 주체가 이렇게 눌러진 거고, 자, 한번 돌파가 나왔죠. 전고점을 돌파. 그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오늘자 같은 게 아래 꼬리 주면서 이렇게 음봉으로 들어왔을 때 이런 자리에서는 한번 매수해 볼만 하죠. 자, 이 자리 육만 천 원 정도는 지지해 준다는 생각을 하고 한번 매매를 해도 괜찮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밑에서 만약에 잡았다면은 뭐 고점까지 마이너스 사에서 플러스 사까지 뭐 거의 한 팔 퍼센트, 뭐 한 팔 퍼센트 아니라도 한 사, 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날 수 있었던 자리네요. 네. 근데 이제 이 종목이 사실 그 굉장히 그 제가 알기로도 크게 지금 그 중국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사업의 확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그 저평가가 좀 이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지바이오 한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뉴스에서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그런 말이 있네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육십사억 원 전망되고 있다. 그리고 네, 한번 읽어볼게요. 육십사억 전망한다는데요. 이게 그 뭐 이전보다 확실히 좀 영업이익이라든지 뭐 매출액 자체 둘 다 이제 많이 좋아졌다. 이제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자, 삼 분기에는 삼 개월의 실적이 온기에 반영된다. 하반기 이익 규모가 상반기 대비 소폭 크다. 이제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또 뭐 안정성과 성장성을 두루 갖춘 저평가 회사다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어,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뭐 이런 거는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이 차트의 모양상으로는 괜찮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보는 이제 관점에서 추세상 이 고점을 이제 연결한 나름대로의 어떤 그 추세 상단선이 자, 오늘 딱 올라탔다는 거죠. 그래서 좀 이 종, 이런 부분에서도 어, 좀 괜찮다. 좀 위로 좀 더 쭉 올라갈 가능성은 좀 열어둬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뭐 관심주들을 같이 이제 공유를 좀 해봤습니다. 아, 특히 이제 이지바이오를 제가 이야기하면서 깜빡한 게 있네요.
이제 여기서 강하게 급등한 이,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자, 크게 이제 천억씩 이렇게 천육백억씩 이렇게 막 터졌죠. 네, 그리고 네, 중간중간에 이제 거래도 좀 상당히 들어왔고요. 그리고 좀 눈에 띄는 거는 바로 어, 최근에 최근에 수급의 모양입니다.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다가 갑자기 살짝 들어 올릴 때, 아, 뭐 개인이 많이 팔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지금 양매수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물론 시가총액은 작지만 누군가는 이렇게 많이 사고 누군가는 많이 팔고 이러면서 뭔가 주가를 이제 주도해 나간다면은 또 충분히 한번 올라갈 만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동.